줄어든 우리말은 늘이고 못 알아듣는 외래어는 고치고 잘 들리고 꼭 맞는 우리말로 바꿔보는 시간, 우리말 수선실. 우리말 수선실, 줄어든 우리말은 다시 늘이고 무분별한 외래어나 신조어는 우리가 직접 우리말로 순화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일본어에서 온 말을 우리말로 바꿔볼까 하는데요. 제가 단어를 말씀드리면 요거는 우리말로 이렇게 써요 라고 의견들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 고쳐볼 말은 이거예요. 기모. 기모, 뭔지 아시죠? 일어날 기자에 털모자를 써서 기모인데요. 이게 일본어에서 온 말입니다. 직물 표면에 섬유를 긁어서 보풀이 일게 한다라는 뜻이고요. 날이 추워지면 이 기모 소재 옷들 많이 입잖아요. 뭐 기모바지, 기모잠옷, 기모점퍼, 기모양말 다양하고요. 그래서 겨울 되면 이 기모라는 말은 항상 쓰게 되는 것 같고, 기모가 들어갔어요? 이거 꼭 물어보죠. 그러면, 기모가 안 들어가 있으면 요거 못 사는데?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이제 일본어에서 왔으니까 우리말로 고치면 좋겠어요. 어떻게 고칠까요? 표면에 섬유를 긁어서 보풀을 일게 한 것. 뭔가 보풀을 일으킨 소재. 근데 또 보풀이라는 거는 약간 우리는 떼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게 너무 중심이 되면 안 될 것 같고, 근데 또 이제 보온을 위해서 이런 걸 쓰는 거니까 보온과 관련된 뭐 따뜻 이런 게 들어가도 좋을 것 같고요. 기모의 순화와 뭐가 좋을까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보내주세요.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의 유료 문자 샵 9070번이고요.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경인방송 정말뉴스와 친구 맺기 하시고 카톡창으로 보내주세요. 추첨해서 오늘도 마카롱 선물 드리고요. 기모 뭘로 바꿀까요? 의견 보내주세요. 가나다 라디오 우리말 수선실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일본어에서 온 기모라는 말을 우리말로 순화하고 있습니다. 일어날 기자에 털모자를 써서 기모인데요. 일본어 표현이고요. 직물 표면에 섬유를 긁어서 보풀을 일게 한다라는 뜻이고요. 기모바지, 기모 잠옷, 기모 점퍼, 기모 양말 이렇게 쓰거든요. 순화어로 뭐가 좋을지 여러분들의 의견을 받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다양하게 아이디어들을 보내주셨는데요. 다다님은 짧은 털이 있는 옷, 또 9686님은 솜털 옷, 솜털 바지, 또 5226님 따뜻한 엄마 품속이라고 하셨고요. 5674님 쭈디 반가워요. 겨울이네. 이제 옷장에서 기모 털옷으로 입으니까 겨울을 잘 보내보렵니다. 7836님 속털 바지, 겉털이 달려있나요?
0694님, 따습털, 따숲은 따습의 방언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역시 여러분들 이제 스스로 먼저 사전을 찾아보시고, 아, 따숲이 따습의 방언이구나, 이걸 아셨군요. 감사합니다. 8830님, 기모는 솟는 털털이, 못 받겠다 카롱이. 네, 7025님, 쭈디 올겨울 따뜻한 솜털바지 하나 구입할까 합니다. 2701님, 남편의 의견인데요. 벌떡털. <laughs> 좀 예쁘진 않네요. 그쵸? 뭔가 기모도 그렇게 뭐 좋진 않은데 이걸 대체할 말이 뭐가 있을까 고민이 되네요. 행복분자님, 기모 따스한 천 어때요? 또 초코파이님, 우리 서준서연맘님, 털바지? 아니다. 털옷? 납작 털옷? 이라고 하셨고, 한성우님, 기모 따스미 옷 어때요? 따스미 옷. 이거 좀 귀여운데요. 비개인 오후님, 속털 어때요? 속털. 속털 옷이 필요합니다. 우주맘님, 솜깃 어때요? 솜깃. 따스운 엄마 손? 엄마 손 따뜻하니까 제 맘대로 이렇게 지어봤어요 하셨고, 강형님, 기모를 바꿔본다면 푹신푹신한 가벼운 털, 이렇게 바꾸고 싶어요. 4103님은 따수미 옷. 아무래도 따뜻하다, 좀 온기가 있다, 요런 의미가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정확한 의미의 그 일으킨 보풀, 이 뜻은 보풀은 이제 나면 떼버려야 되는 거기 때문에 기모하고 보풀이 연결돼서 쓰기는 쉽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보내주세요. 이주민 님이 보풀옷. 강수자님, 우리 회사는 기모 기계가 있는데요. 우리는 매일 만지면서 새털 같다라고 얘기를. 어머, 기모 기계가, 기모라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아무튼 기모 기계가 있으면 그 만드는 그런 회사를 다니시는 건가? 봄밤님이 따숨이 이겹 옷 덧대는 거라니까 라고 하셨는데, 이겹도 왠지 일본어 표현 같지 않나요? <laughs> 왠지 한자어를 그냥 읽으면 이것이 약간 애매해지는 그런 느낌이고, 아무튼 기모, 포근이, 강수자님 포근이 어때요? 라고 하죠. 이런 거니까 포근하다, 따뜻하다, 부드럽다. 어쨌든 요거 때문에 우리가 좀 겨울이 좀 나아진다, 이런 의미를 넣어가지고 기모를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 여러분들 의견 보내주세요. 4103님 따수미 옷, 5568님 안감에 털이 들어있나요?
<laughs> 이거 이렇게 하면 재밌겠네요. 안감에 털이 들어있나요? 옷입니다. <laughs> 이렇게. 또 5872님, 보송이 옷. 5568님, 보온성 안감 옷인가요? 5674님, 다시 도전합니다. 겨울 뽀송이. 6026님, 속보풀. 0168님, 안녕하세요, 쭈디. 기모, 참 듣기 불편한 단어 중에 하나였는데 바꿀 수 있는 단어 뭐가 좋을까 생각했는데 촘촘히 옷은 어떨까요? 털이 촘촘하게 박혀 있으니까 그냥 쉽게요. 2054님, 솜사탕 옷이요. 입어서 포근하고 마음이 달콤해지는 옷. 7275님, 기모가 아니라 포근이 내복을 입고 있습니다. 하셨고요. 7682님, 기모, 단열 옷. 좀 뭔가 단호함이 느껴지는 단열 옷이라고 보내주셨고요. 서준, 서윤 맘님은 납작털옷, 날씬이 털옷, 껌딱지털 이렇게 하셨고, 우리 한성우님 소개드렸나요? 기모, 따스미 옷 어때요? 따스미 옷 요거 괜찮을 것 같아요. 라고 해주셨고요. 자, 그래서 오늘 저희가 선정어로 정해본 말은 바로바로 이겁니다. 5872님께서 보내주신 보송이, 보송이 옷 어떨까 싶어요. 보송하다라는 우리말이 솜털같이 작고 보드라운 것이 돋아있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보송이, 보송이 옷 괜찮은데요? 나 오늘 잘 때는 보송이 양말을 신어야겠어. 그러면 따뜻하게 자겠다 이렇게 느껴지잖아요. 나 잠옷 보송이로 바꿔야겠어. 그러면 따뜻한 잠옷으로 바꿔야겠다. 아, 의미가 통합니다. 이거 괜찮은 것 같고요. 오늘 저희 선정어 5872님 보내주신 보송이, 보송이 옷으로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 참여 감사드리고, 이제 기모라는 말보단 보송이라고 우리끼리 쓰는 거죠. 뭐 누가 알든 모르든 우리끼리 쓰는 걸로 그렇게 정할게요. 참여 감사드립니다.